야, 팀장은 나니까 출격 명령도 내가 내려야지.
조심.
너희들의 횡포가 이 불꽃의 연료가 될 거야. 전투 준비를 두려워하지 마.
선배, 화재에 주의해주세요. 선배, 명령을 내려주세요.
어디로 향하는 거야?
그럼 이 먼 바다의 노래에 귀를 기울여봐.
命令を。無駄だ。
모두 날 따라오도록! 모두 날 따라오도록!
공기도 육지도 너무 메말랐네.
모두 날 따라오도록!
누가 사냥감인지 결정할 시간이야. 결정을 내릴 이 그림자에
目を凝らせ。これこそがイベリアのデストレッツァ。
모두 날 따라오도록! 모두 날 따라오도록! 모두 날 따라오도록!
결정을 내릴 땐 이 그림자에 못을 박아주마.
꿰뚫어버려주마!
두근두근 별이 미치라고? 하야?
꿰뚫어버려주마! 모두 날 따라오도록!
두근두근 오지마!
모두 날 따라오도록! 꿰뚫어버려주마!
꿰뚫어버려주마!
지옥의 업화 언제든지 보여줄 수 있어.
어서 떨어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
거기 한 줄로 서 있어!
꿰뚫어버려주마!
아프냐? <laughs>
모두 날 따라오도록!
加減はしますよ。
모두 날 따라오도록!
ウォーミングアップ。
오지마!
모두 날 따라오도록!
아프냐? <laughs> 아프냐고?
꿰뚫어버려주마!
앞으로 전진하겠다. 금방 끝난다.
꿰뚫어버려주마!
두근두근한 어서 떨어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
응고되어라.
꿰뚫어버려주마!
이 정도로 멈출 거라 생각하지 마라.
모두 날 따라오도록!
<laughs> 왜 더 소리 질러?
어서 떨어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
포기하지 마.
꿰뚫어버려주마!
금방 끝난다.
꿰뚫어버려주마!
이 정도로 멈출 거라.
어서 떨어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
꿰뚫어버려주마!
응고되어라.
모두 날 따라오도록!
이 정도로 멈출 거라 생각하지 마라.
꿰뚫어버려주마!
금방 끝난다.
모두 날 따라오도록!
포기하지 마.
꿰뚫어버려주마!
내가 정말 어서 떨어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
포기하지 마.
꿰뚫어버려주마!
아프냐? <laughs> 아프냐고?
꿰뚫어버려주마! 모두 날 따라오도록!
두근두근 어서 떨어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
금방 끝난다.
모두 날 따라오도록! 꿰뚫어버려주마!
이 정도로 멈출.
오지마!
꿰뚫어버려주마!
거기 한 줄로 서 있어!
꿰뚫어버려주마!
핏자국을 남기지 마. 처리하기 힘들거든.
꿰뚫어버려주마!
아프냐? <laughs> 아프냐고?
내가 정말...
모두 날 따라오도록!
이 정도로 멈출 거라 생각하지 마라.
모두 날 따라오도록!
포기하지 마.
모두 날 따라오도록!
조심히 움직일게요.
<laughs> 왜?
어린이 최고? 야?
꿰뚫어버려주마!
그렇게 비명 지르면 뭐 누가 들어주긴 할 것 같.
모두 날 따라오도록! 꿰뚫어버려주마!
<laughs> 왜 더 소리 질러봐?
오지 마!
모두 날 따라오도록!
금방 끝난다.
모두 날 따라오도록!
내가 정말 어린이 최고? 야?
<laughs> 왜 더 소리 질러봐?
꿰뚫어버려주마!
응고되어라.
꿰뚫어버려주마!
두근두근 어서 떨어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
꿰뚫어버려주마!
금방 끝난다.
모두 날 따라오도록!
포기하지 마.
꿰뚫어버려주마!
<laughs> 왜 더 소리 질러봐?
오지 마!
꿰뚫어버려주마! 꿰뚫어버려주마!
이 정도로 멈출 거라 생각하지 마라.
모두 날 따라오도록!
두근두근하네요. 내가 정말 오지 마!
모두 날 따라오도록!
금방 끝난다.
모두 날 따라오도록!
거기 한 줄로 서 있어!
모두 날 따라오도록!
이 정도로 멈출 것.
어린 최고? 야?
꿰뚫어버려주마!
너희들의 횡포가 이 불꽃의 연료가 될 거야.
꿰뚫어버려주마! 준비 완료.
금방 끝난다.
두근두근 오지마! 이건 어떠세요?
이 정도로 멈출 거라 생각하지 마라. 응보되어라.
<laughs> 왜 더 소리 질러봐!
내가 뭘 해결해줘야 하지?
야?
적부대 발견. 작전 준비.
아프냐? <laughs> 아프냐고?
선배, 온도는 안정적이에요. 두근두근 어린 최고? 야? 선배,
거기 한 줄로 서 있어!
내가 정말 오지마!
응보되어라.
금방 끝난다.
얌마!
두근두근 어서 떨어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
포기하지 마.
完璧な結果だ。まさかこれもお前の計算のうちか。